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성경의 부동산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온 동네는 와, 동네 자체가 이렇게 평온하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네, 되게 조용하고 거주 공간으로서 굉장히 최상위 location에 있는 스와니의 오십오 세 active 커뮤니티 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모셨습니다.
네, 너무 좋은데. 네, 네, 네. 와, 이 단지가 오십오 세 커뮤니티였어요?
네네네네. 굉장히 스와니에서는 유명한 동네고요.
네,
이천십칠 년도에 지어진 집이었고 여기가 former model home이었어요.
네,
Model home이어가지고 집 안에도 예쁘고 또 테라스 레벨도 finish 되어 있고 네, 굉장히 예쁜 집이고 어, 많이들 보러 오시고 잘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입구로 들어가시면 stone으로 된 이런 patio가 있고요.
네, 네.
저기 앞에 보이시는 데가 어, 차라우치 포인트 파크로 내려갈 수 있는 walking trail이 바로 옆에 있어요.
아, 요렇게.
네네네. 그래서 옆에도 집이 없어가지고 좀 더 private 하고요.
네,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entry foyer에서 오른쪽에 office가 있는데요.
네.
French door로 열고 들어가시면 이제 office가 있어요.
모델홈 같다, 진짜.
색깔도 이천십칠 년도면 벌써 칠 년이 지났는데 네, 그때도 하얀색 벽으로 해놓으시고 문도 이렇게 예쁜 gray 톤으로 해놔가지고 어, 세련됐고 여기가 이제 powder room이에요.
네, 음.
Powder room에서 나오면 이제 open floor plan으로 되어 있는 family room하고 built-in cabinet, 그 다음에 저기 fireplace도 있고 천장도 tray ceiling으로 높고 <laughs> 여기도 지금 여덟 명이 앉을 수 있는 dining area하고
와, 네. 와, 너무 좋다, 집. 네.
Kitchen도 chef kitchen으로 five cooktop burner랑 그 vent 밖으로 나가는 것도 있고요. Quartz countertop하고 granite countertop 이렇게 콤보로 되어 있습니다. 더블 오븐, Microwave.
예.
일 층에 어, 안방이 있어요. 오십오 세 집이니까 일 층에 안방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역시.
그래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제 널찍한 tray ceiling이 있는 안방으로 오시면 이렇게 창문으로 뒤에 trail course 보이고 private한 backyard가 보입니다.
네. 어.
또 옆에 French door로 들어가면 double vanity하고 tub는 없어요. 큰 샤워실이 있고요.
네.
또 여기 또 storage 공간이 있어서 네, 좋아요.
오, 또 특이하다. 빨래 개고 뭐 그러겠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되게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네요.
어이구.
여기 이제 walk-in closet입니다. 네, 비데가 설치된 toilet이 있고요. 수납 공간이 많은 안방 화장실이었습니다.
요런 것도 이렇게 옵션으로 더 넣은 거죠.
그렇죠.
어.
그렇죠. 네. 이제 데크 같은 공간인데요.
네.
뒤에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뭐 이렇게 sunroom 같은 ceiling fan 있고 fireplace 있고 뒤에 이렇게 큰 창문으로 backyard도 볼 수 있고 완전히 커버됐어요.
우와. 대박. <laughs> 이거 대박인데? 네. 네. 덱이잖아요, 원래는. 그죠?
네, 원래 deck인데 창문 해놓고 완전 finish를 한 거죠.
와, 끝판, 끝판이네, 그냥.
Sunroom처럼. 네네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어, 이 계단 위치도 딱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밖에서 안 보이고 꺾어지고요.
어, 예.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아담한 라운지 공간이 있고요.
어.
또 French door로 이렇게 들어가면 큰 bedroom으로 사용하거나 guest bedroom이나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walk-in closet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방마다 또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suite 같아요.
네. 어.
Tub 샤워 콤보가 있는 full bath가 있습니다.
어, 지금 너무 좋다. 마음에 든다.
이사 오세요.
그 공간도 되게 좀, 그죠?
네, 아담하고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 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또 guest bedroom처럼 화장실이 딸려 있는 en-suite bedroom이고요. 여기는 약간 고전적인 분위기로 네, 가구를 배치해 놓으셨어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walk-in closet 있고 블라인드도 굉장히 좋은 걸로 해 놓으셨고요.
네.
카페트도 이것도 굉장히 좋은 카펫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방은 이런 예쁜 카펫이 있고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린 방은 또 이런 예쁜 업그레이드된 카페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하실도 있는 것 같은데.
네네네. 테라스 레벨도 finish 되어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
네.
테라스 레벨이 입구에서 왼쪽으로 해서 들어가면 테라스 레벨이 있습니다.
약간 좀 특이한 구조다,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일 층에서 다 거주를 하실 수 있고 또 지하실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하실도 사용하면서 이 층에 또 손님들 오면 방도 있고 지하실도 living room이 굉장히 넓고요.
네. 음. 잠깐만요.
또 fireplace가 이렇게 하얀색 brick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 이제 walkout patio backyard로 나갈 수 있는 곳이 있고 또 이제 방이 안방만큼 사이즈가 커요.
방들이 다 큼직, 큼직하다.
네네네.
네.
큰 방이 있고 그래서 total 네 개, 방이 네 개입니다. 그래서 walk-in closet하고 여기 깨끗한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기역자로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음.
화장실로 기역자로 해서 여기 샤워실이 있고요. 또 이렇게 이쪽으로 복도로도 나갈 수 있는 재밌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Brick으로 된 이 데크 이런 게 굉장히 튼튼해요.
어, 아, 어쩐지 위에서 좀 안정감이 있더라.
네네네.
옆집보다, 그죠?
네.
네.
네. 여기도 뭐 아이들이나 강아지가 있거나 그러면 네, 문도 이렇게 예쁘게 튼튼하게 해놨고요.
음.
저는 여기 계속 이렇게 다니면서 여기가 그 오십오 세 단지인지도 몰랐어요.
음, 그랬구나.
어.
네. 집들이 이 동네가 굉장히 좋은 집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외국분들 외에 한국 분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동네인데요.
네. 네.
포사이트 카운티 스와니입니다.
네.
그리고 게이트가 있어서 또 안전하다고 많이 생각하시고 에이치오에이 fee는 한 달에 이백칠십오 불인데 lawn maintenanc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 잔디 관리까지 다 해주는구나.
네네. 그리고 irrigation system 있으니까 계절에 맞춰서 물만 주시면 에이치오에이에서 그런 거 다 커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뭐, 어메니티 같은 건 어떤 게 있어요?
네, 여기 테니스 코트, pickleball court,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있고요.
네.
Community garden 있고 또 바로 옆에 이제 차라우치 포인트 파크로 갈 수 있는 walking trail 있고요.
네. 여러분 영상 보시고 이렇게 궁금하시면은 또 전화 주시고 가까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또.
네. 네, 여기가 집이 잘 나오는 동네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많이들 포사이트 카운티 스와니를 원하시는 분들 많이 연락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